만화 눈치보며 협동하기 2 해볼게요. 뚜두뚜뚜뚜뚜뚜뚜. <laughs> 성격 존나 급해. 한국인들 맞네. <clears throat> 뚜뚜뚜. 대충 한 칸에 두 명 이상 있으면 안 되고 폭탄이 있으면 안 돼요. 사람이 나와줘. 이쪽 라인이 약간 비교적 떼고 있죠. 아, 이건 합의 안 통했다. 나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 내가 두 칸 움직이는 건 에바지. <clears throat> 일심동체 뭐야? 이게 토콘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빨강님이 안 움직여. 이쪽으로 내가 이렇게 가면 되잖아. 늦었잖아. 방금 건 주황이 먼저 움직여서 주황이 먼저 내려왔는데 연두가 좀 더 빨리, 좀 약간 느리게 갔어. 이게 최대한 빨리 최단 루트를 봐야 해. 이것도 내가 먼저 갔어. 왜냐면 내가 중앙에 먼저 도착했거든.
방금 내 잘못이야. 가만히 있으면 됐었는데. 연두 가만히 있으라 하지 않았나? <laughs> 아, 재밌어. 괜찮아. 이 정도는 양반이지. 그렇지. 렉 뭐야? 렉 걸리는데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메딕, 오케이, 시계 방향. 가. 움직여. 빨리 돌아. 연두 죽는다! 연두! Good. 연두 죽는 줄 알았어. 연두 죽는 줄. 뭐야? 2명 이상 있으면 뚜껑이 열린대. 2명 이상 있지 말래. 뚜껑이 여기 있지 말래, 2명 이상. 아, 저런 식으로. 빨리 가, 빨리 가, 움직여. 기역자로 터진다. 여기 있으면 이렇게 터지고, 여기 있으면 이렇게 터진다, 이거지. 나와! 말이 없으면 안 죽는 거 알겠는데, 불안해서 그래, 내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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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Good. 어이구, 빨리빨리 나와줘야지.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요, 전. 아니, 그렇지. 좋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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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렉 뭔데? 아, 순간 렉 뭔데? 자, 이렇게 기역자로. 그냥 중앙 쓰지마. 중앙은 진짜 위험한 사람, 각 안 나온 사람이 들어가야겠는데? 좋아. 퍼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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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laughs> 저 둘은 <laughs> 왜 죽은 거야? <laughs> 뛰어갈 수, 그렇지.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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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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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주황이 내 쪽으로 왔었어요. 여기 한 칸이 비었거든. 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 이 구간은 겁나 잘하거든요. <laughs> 근데 나머지를 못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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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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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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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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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 good! Nice. 마지막 연두님 잘 피했다. 뭐야? Creep으로 반대편, 건너편에 살릴 수 있습니다. 곰피하기, 곰피하기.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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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가라고 빨리.
아니, 그 대각선만 비워주면 돼. 이런 데만. 이런 데 비워주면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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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안 가? 대각을, 그게 무조건 곰 반대편으로 돌아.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가. 방향 바꿔서 그래. 허허. 아니, 원래 이렇게만 가다가 지금 럴커 만들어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 맞네. 그런 뜻, 맞아. 랜덤 아니야, 이거. 이거 랜덤 아니야. 이번에도 위로 가. 맞네, 맞아, 이거. 나와줘야죠. creep을 써야 해, 급한 사람. 이제 오른쪽으로 간다. Lurker 맞아. 이게 방향 전환이 왜 있겠어. 있는 이유가 있어. 편한 방향으로 하라. 나와주든가. 바꾼 대로 가. 이거 본인이 본인 길만 가면 되거든요? 오른쪽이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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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른쪽이다. 아! 여기 눌렀는데 빨려 들어갔어. 탈 생각이 없었는데 빨려 들어갔다. 그 대각선 비워놔. 가, 빨리. 아, 30초 버티기야? 빡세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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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아, 그냥 나다 싶으면 빨리 가자. 타면 못 깨. 타도 못 깨가 안 타도 못 깨. 왜냐면은 creep 탈 두뇌가 안 되거든 우리는. 반대편 조심. 저럴 때 빨리 비워줘야 해. 반대편 이 앞에 있는 사람이, 대각선 앞에 있는 사람이 오른쪽이다. 저들은 왜 죽는 거야? 저들은 왜 죽는 거야? 패턴 분석을 어떻게 해? 급발진 뭔데? 저건 못 버티지. 우리보다 빠른데 어떻게 살아? 급발진은 해봐야. 급발진은 저거 못 버티지. 대각 타지 비워놨는데. 대각 눈치 보고 그냥 빨리 비우면 돼. 얘들아 할 수 있어. 우리 얼마 안 됐어 시작한지. 아래로 가. 아니 얘는 곰 뒤에 있었는데 creep을 왜 타? 30초가 이렇게 기냐? 속도 뭔데 저거? 속도 가속도 붙나봐. 그 가까이만 바꿔야 하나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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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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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될 것 같은데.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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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빨리 타고 이렇게 달렸어야 했는데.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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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laughs> 어떻게 세 명이 동시에 죽지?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어, 우리 모두. 아니, 바꿀 거면 말 좀. 마지막도 못 갈 것 같은데, 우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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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집중. 아, 눈치껏 해. 이거 봐줄 수가 없어. 이거 말하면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 봐. creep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laughs> 합이 안 맞는데 무슨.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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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 이 creep은 도망갈 거로 생각하고 해야지. Creep 탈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감으로 해. 그냥 도망용으로 생각해. 그거 creep에 지금 계속 집중하니까. 위로 가면 안 되지. 지금은 보고 해야지. 보고. 가. 나와. Creep 왜 올라와, 넌? 파랑아 이쪽으로 오는데 왜 올라와? 아래로 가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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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방금은 creep 탈 생각이 없었는데 여기 누르면서 바로 올라갔어. 나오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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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오. 근데 이거 쉽게 생각하면은 끄트머리에 있는 사람들만 creep만 계속 타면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근데 이걸 말로 설명하기 힘들어. 그렇지, 가. 와, 백 무빙 저거는 이거 20초만 해도 힘들 것 같은데?
아, 씨발. 이거 그냥 creep 바로바로 타면 될 것 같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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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 go go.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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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갈, 타! 아. 생각보다 30초 금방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자리를 잘 봐야 해. 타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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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중앙 타!